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오늘도 이제 우리 다육이 잘 있나, 이렇게 뜨거운데 어떻게 있나 보러 나와가지고요. 한 바퀴 쭉 둘러보고 다행히 좀 깍지 생기는 애들 몇 개 보이는 거 제외하고는 아주 잘 있어줘가지고, 이제 8월 시작인데 8월이 이제 말복이 조금씩 또 말복이잖아요. 중복하고 말복하고 한 일주일 정도 차이 났던 것 같아요. 말복 지나고 나서 조금이라도 좀 찬바람이 좀 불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하네요. 더워도 너무 더운 거 있죠. 저희 모래요정에 혹시나 놀러 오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만 참으셨다가 조금 시원해지면 놀러 오세요. 한 8월 말이나 9월부터 좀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오셔도 너무 뜨겁고 다육이들도 다 이제 푸릉푸릉 해가지고 볼거리가 많지 않아서 제가 이제 매장에 오시는 추천 기간은 9월부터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매장에 아무래도 저희 키핑도 하고 있고 좀 저희 물건 다육도 많이 있으니까 관리하러 나오긴 하지만 손님분들이 오시면 못 적어요. <laughs> 제가 자신감이 없어요. 예쁜 다육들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그래도 이제 간간히 제가 이제 소식을 이제 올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그냥 해마다 똑같이 여름에 이렇게 분갈이 영상으로 즐겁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찾아뵈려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매장에 나왔는데, 와, 날씨도 더운데 저 요정이는 왜 이렇게 꼬무티티한 화분을 들고 나왔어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항상 약간 이제 꽃무늬, 꽃그림? 그림 화분들을 좀 많이 보여드렸는데, 엊그저께 이제 그 호프 속파기 화분에다가 이제 화이트팜 식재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 화이트팜 철화 보시면서 이제 구독자분 한 분이, 와, 저게 이제 꽃그림이 아니고 다육이 그냥 이렇게 야생화 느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코사지 없고 이렇게 형태적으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진 야생화분들 많잖아요. 그런 자연스러운 화분에 심었으면 어땠을까요? 그러면은 화이트팜의 얼굴 하나하나가 더 살아 보였을 텐데, 요런 댓글을 주셨는데, 그 말도 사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진짜 개인적 취향이고 화분들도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눈 폭넓게 조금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고 형태적으로만 이렇게 약간 예쁘게 만들어낸 야생화분들이 있는 반면에, 또 그림 화분도 어떤 분들은 굉장히 이제 스톤이 많이 들어가고, 어떤 화분은 그림이 이제 조각처럼 이렇게 파여지고 고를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죠. 근데 너무 제가 요즘에 그림분만 보여드렸나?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제가 매장에 이제 쭉 둘러봤는데 요렇게 검은 색깔 장미예요. 근데 얘는 장미는 아닌 것 같거든요. 가까이 코사지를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얘는 검은색 장미가 맞고요. 얘는 이렇게 살짝, 근데 이것도 장미 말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죠. 이 쇼츠에서 여기 화분 03번지 공방분인데, 이 03번지 화분 이제 여기 공방 사장님께서 직접 유튜브를 운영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저한테 관련 동영상으로 이 03번지 화분이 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화분이랑 두 개가 더 있거든요. 그 두 가지에 뿅 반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보니까 여기서 1시간이면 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주소가 양평으로 되어 있길래 좀 금방 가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1시간 반이나 이러면 가겠다 싶어서 그냥 무턱대고 갔거든요. <laughs> 근데 정말 저 끄트머리에 있어가지고 2시간 반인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가가지고 정말 이 작품들을 엄청 많이 그냥 구경을 하고, 그때는 또 제가 제일 추울 때 한겨울에 다녀와가지고 막 오들오들 떨면서 <laughs> 구경을 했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정말. 근데 이런 코사지들이 굉장히 얇게 이렇게 다 이거를 돌돌돌 말고 접어서 이렇게 만든 형태라서 이게 잘못하면은 진짜 이게 택배도 어려운 이런 화분이에요. 정말 말 그대로 작품이죠. 이렇게 유약에다가 트임을 발생하게 하는 그런 약이 있잖아요. 그걸 발라서 한 번 더 구워내면 이렇게 크랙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다가 이렇게 멋진 또 장미 코사지, 꽃 코사지를 굉장히 얇게 흙을 빚으셔가지고요. 부부가 같이 만드시는데 이렇게 멋들어진 그런 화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쇼츠에서 보고 와 진짜 막 멋있다 막 해가지고 반해서 데리고 온 화분이었거든요. 색감 자체가 되게 멋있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블랙 장미. 그래서 조금 꽃 그림 화분에 조금 질리실만 할 때 요런 영상은 또 어떨까 <laughs> 싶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요렇게 아주 멋있는 진짜 작품 같은 화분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 화분에 사실 오늘 여기 화분에다가 그거 심어보려고 그래요. 그거? <laughs> 짜잔. 매금장미. 매금장미가 하엽이 많이 져가지고요. 좀 이렇게 휑하죠. 근데 이게 자연자구인데, 와, 매금장미 가격 제가 그때도 한번 매금장미를 어떤 화분에 심었었더라? 흑골 공방분 화분을 제가 세일할 기회가 있어서 그 화분을 거기 제일 큰 화분에다가 이거보다 이거 2배 정도 되는 매금장미를 식재한 적이 있어요. 저도 그때는 매금장미가 시세가 엄청 비쌌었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하면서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아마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베란다 분들을 위해서 좀 작은 사이즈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살짝 <laughs> 얘기를 드렸었는데 정말 너무너무 착해졌더라고요. 그래서 매금장미도 그때 막 하고 싶었던 분들, 매금장미를 그때 왜 핫했냐? 이렇게 장미 모양처럼 말리는데 여기서 자주빛 정말 너무 예쁜 자주 색깔로 물이 드는 그런, 이제 이게 수입이 들어올 때 얘가 이렇게 물드는 아이다 견본으로 들어왔던 그 사진에 다들 뿅 반하셔가지고 아마 그래서 이 매금장미가 굉장히 핫했던 것 같아요. 지금 요 매금장미의 대를 잇는 게 뭐였더라? 무슨 칼라윈드, 맞아, 칼라윈드. 칼라윈드도 보니까 색감이 그 매금장미가 수입 들어올 때 보여줬던 그 색감처럼 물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들어봐야지 알겠죠? 그래서 그때 제가 큰 이렇게 컸던 매금장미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손님분께서 데려가가지고, 아, 잘 크고 있으려나, 이 힘든 여름을 잘 나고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또 하나도 없어요. 또 <laughs> 심어놓은 게 없어서 요거 하나 심어볼까? 매장에 요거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도 여름에 이제 에오니움들이 이렇게 오물이잖아요. 그리고 잎을 가장 많이 그 알사탕처럼 오므리는 게 그거. 큰일 났네. <laughs> 저 왜 이렇게 자꾸 머릿속에서 이렇게 깜빡, 아도데스. 아도데스 아시죠? 이렇게 알사탕 같이 지금 제일 예쁘고 겨울에는 착 벌어지는데 여름에 이렇게 알사탕 같이 묵어가지고 그 묵은 잎장이 빨개지면서 엄청 예쁜 게 아도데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오므리는 시즌인데 이 매금장미가 유독 더 다른 수입 들어온 에오니움보다 더 많이 오므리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예쁜 매금장미를 좀 한여름에 한번 심어볼까? <laughs> 해가지고 제가 이거 한번 털어서 여기 멋진, 와, 이거는 진짜 그 유약, 이게 흙으로 완전 형태를 다 잡고 코사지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흑유 유약을 해가지고 이렇게 구워서 진짜 온전히 그 자연스러운 그대로의 느낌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여기 화분은 03번지는 보니까 이런 코사지, 되게 정교한 코사지가 좀 특징적인 화분이지 않을까. 코사지가 안 붙은 화분들도 많은데 요런 코사지 느낌이 약간 03번지의 좀 시그니처 같은 그런 느낌이 약간 대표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매금장미를 한번 여기다 한번 앉혀볼게요. 예전에는 이런 03번지 같은 화분이 있었다면은 거기에 심을 정말 작품이라고 표현할 만한 다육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농장에 가면요, 막 묵어가지고 막 이렇게 늘어지고 막 목대가 막 이렇게 굵어갖고 저게 정말 다육이야, 작품이야, 그냥 다육이라고 불리기는 아쉬울 정도로 그런 작품 같은 다육들이 농장 측면에 이렇게 막 많이 걸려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바닥에 쭉 큰 화분에 들어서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것도 이제는 많이 농장에서 씨가 말랐더라고요. 그런 묵은둥이들이 정말 이거 몇 년 된 거예요 물어보면은 거의 5년에서 10년 정도 된 다육들이어가지고 얼마나 멋있었는지 몰라요. 그런 다육들이 또 이렇게 막 대세를 이뤘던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되니까 이제 그런 다육들로 자리를 놓기에는 내가 개인 하우스를 갖고 있지 않는 이상은 자리를 진짜 굉장히 많이 차지하는 그런 수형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요즘은 이제 요런 에오니움들이 대세다 보니까 에오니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공간에 그 넓은 곳에서도 얘 몇 개만 놓으면은 꽉 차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 사실. 근데 이제 베란다에서도 오히려 이런 에오니움 쑥들이 잘 된다고 해가지고 국민 다육들을 좋아하셨던 분들이 여름에 너무 못 자라고 힘드니까 그런 다육들을 정리를 하고 이렇게 에오니움 속으로 바꾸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에오니움 보니까 오시는 손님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진짜 호불호가 정확해요. 싫다는 분들 반, 좋다는 분들 반은 그래요. 좋다는 분들은 이 막 만들어내는 형태, 수형 일단 풍성하고 색깔이 막 알록달록하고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종류들이 많고, 그리고 수형이 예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 진짜 부캐 같고 둥글둥글하고 예쁘고. 근데 또 싫다는 분들은 너무 다육이 같지 않아서 싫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표현이 다 똑같으시던데요. 다육이 같지 않다. 그래서 와, 저렇게 진짜 이래서 모든 다육이를 하는 모든 분들이 다 먹고 살 수 있구나 라는 생각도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막 꽃그림 싫어하시는 분들, 꽃그림 화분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고, 막 큐빅 박혀 있으면 막 진짜 질색팔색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아예 그냥 정말 야생화 느낌으로 딱 유약분. 그래도 제일 많이 그렇게 지금도 유약분 중에 유약분들이 인기가 그래도 주춤하는 시기여도 꾸준한 게 약간 난다자리분? 난다자리는 그래도 약간 유약 색깔을 계속 바꿔줘서 그런 것 같아요. 계속 다양하게. 약간 푸른빛이었다가 계절에 맞춰서 또 빨간색도 나오고 노란색도 나오고 이렇게 하니까 계속 그 유약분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고, 사실 요즘에는 이런 유약 스타일 분, 형태적으로 잡아서 유약 스타일 분으로 움직이는 화분들이 사실 조금 덜 사랑받고 있는 거는 맞거든요. 또 근데 또 그 시대가 오겠죠. 그런 형태의 식물 다육들이 많았을 때는 그 유약분 스타일의 화분들이 정말 인기가 많았었어요. 막 이렇게 두들겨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유약으로 막 그 유약 색깔 찾는 게 사실 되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화분들이 많았다면 요즘에는 화분들이 조금 더 화려해지고 조금 이제 그림 화분들이 조금 더 대세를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보면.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저는 약간 호불호가 없어가지고 그림분도 좋아하고 이렇게 유약분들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제 저하고 이렇게 형태적이나 아니면은 뭐 코사지나 아니면 모양이나 이런 게 되게 마음에 들을 때 딱 꽂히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저는 그래도 다 좋더라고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처음 했던 매장 옆에가 야생화를 판매하는 사장님 댁이었는데, 그 사장님께서 화분을 만드셨어요. 화분을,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화분을 만드셔가지고 거기다가 본인이 파는 야생화를 심어서 쭉 제가 매장 앞에다가 이렇게 다 이렇게 심어놓은 것처럼 이제 요렇게 해서 야생화를 분재식이잖아요. 이렇게 말아갖고 딱 심어 놓으셨는데 너무 멋진 거예요. 그리고 그 화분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화분에 꽂혀서 엄청 많이 산 적도 있었죠. 그런 식으로. 근데 보니까 유행을 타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화분을 두면은 꾸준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고두고 계속 여기다 심어보고 저기다 심어보고 해도 참 자연스럽고 좀 오래 볼 수 있는, 조금 질리지 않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화분은 이제 각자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식물도 마찬가지로 나는 에오니움은 별로 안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또 국민이, 저처럼 국민이 사랑하시는 분들은 국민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도 아예 이제 다육이를 하시는 분들이니까 아예 안 키워보실지는 말고 이렇게 몇 개라도, 그래도 왜 그 중에 조금 눈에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나는 그래도 쟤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이런 느낌 오는 것들, 그런 건 좀 해보시면 어떨까. 저도 그런 거 몇 개씩 이렇게 골라서 좀 해보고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심어볼까요? 지금 엄마가 많이 작아졌어요. 처음에 올 때 엄마가 엄청 컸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 자구들이 커서 나오니까 엄마가 그래도 제법 많이 작아졌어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자주빛으로 들면은 그래도 이 약간 어두운 계열의 화분 색감에서 좀 선명한 느낌이 나지 않을까. 근데 오늘은 왠지 이렇게 블랙에 블랙을 심어주고 싶은 느낌이에요. 블랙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완전 블랙은 아니지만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심어보고 싶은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예쁘다. 이제 얘네들 키가 엄마 높이만큼 따라와주면 약간 둥근 그런 수형이 되면서 예쁘겠죠. 그래서 흙을 조금 채워볼게요. 8월이 되면은 조금 그래도 덜 더울 줄 알았는데 똑같네요. 어마무시하게 덥네요. 정말 빨리 더위가 갔으면 좋겠어요. 제 친구, 저 고등학교 친구 중에 정말 성격이 너무너무 좋아서 저렇게 긍정적일 수가 있나? 저거 속을 숨기고 있는 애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쾌활하고 긍정적이고, 친구들이 걔를 싫어하는 친구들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애가 너무너무 그런 긍정의 힘을 갖고 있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굉장히. 근데 제가 대학교 친구 하나도 좀 약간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고등학교 친구는 저랑 너무너무 잘 맞고 친해가지고, 그리고 1학년, 2학년, 3학년인가? 1학년 때, 3학년 때 이렇게 또 같은 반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친했는데 의외로 대학교를 가서 이렇게 멀어지더라고요. 참 신기할 정도로. 그래서 멀어지고 이제 또 그러다 보니까 각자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고 서로 그렇게 친했던 친구인데도 어떻게 하다가 딱 어느 시점에 딱 이제 사회생활하고 대학생활하고 하면서 그냥 뭐 싸운 것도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되게 멀어졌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가 너무너무 웃긴 게 <laughs> 가끔씩 제가 생각이 나나 봐요. 그래서 제가 번호를 바꾸지 않아가지고 번호를 바꾸지 않아서 그대로 번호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한 번씩 이렇게 안 해요. 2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 막 이렇게 전화가 와요. 잘 사냐고. <laughs> 근데 그 친구는 너무너무 긍정적이고 항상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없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지라고 항상 이렇게 긍정적으로 늘 표현을 하는 친구였는데, 엄마가 새 아이의 엄마가 됐는데도 여전히 <laughs> 그 파워 있죠? 그 에너지. 그 친구한테서 오는 에너지가 여전하더라고요. 그게 전화로도 여전히 들리는 그런 거 있죠. <laughs> 그래서 어제는 어제 하루 종일 이제 꼬마랑 워터파크도 가고 좀 쉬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제 어떻게 제가 쉬는지 느꼈나? <laughs> 어제 전화가 왔는데, 와, 진짜 나를 17살에 만났는데 지금 43살. 43살이니까 몇 년이에요? <laughs> 벌써 그렇게 하는데 아이 참 그 기운이 어떻게 쟤는 아직도 저렇게 있을까, 그냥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막 매장에서 일하고 막 유튜브 찍고 막 택배 싸고 할 때는 그냥 몸에 있는 에너지를 다 쓰는 것 같아요. 열심히. 근데 막상 이제 저한테 쉬는 시간이 주어지면 오히려 약간 맥이 풀리는 스타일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매가리가 더 없는. <laughs> 약간 그래서 아우 진짜 놀면 팔팔팔팔 날아다니면서 놀아야지. 그냥 메가리가 쭉 빠져가지고 제가 그러고 있어요. 그게 제 모습인데 어제 그 친구한테 전화를 받고, 그래, <laughs> 나도 에너지를 전달하는 사람인데 맥 풀려 있을 때가 아니다. 어제 다시 한번 저도 다시 이렇게 에너지를 이렇게, 어쨌든 영상을 예를 들어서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면은 어쨌든 천조회 요즘에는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기도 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분갈이 영상을 올려도 조회수가 그래도 2000조회, 3000조회, 4,000조회, 이렇게 5000조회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 1000조회 조금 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조회수를 어떻게 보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적어도 100분, 200분 이상은 보고 계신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고 메가리 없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안 되겠다. 약간 <laughs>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에너지를, 그래도 내가 여기서 젊은 피인데 에너지를 팍팍 팍팍 전달해 드려야 되지 않을까. 근데 너무 더워요, 그죠? <laughs> 에너지를 팍팍 전달해 드려야 되는데, 와, 날씨가 너무하네 정말. 이게 다 인간 때문에 그렇다는데 다 너희 때문이야 막 그러던데요, 어디서.
근데 이거를 어떻게 쉽게 이게 아낄 수 없는 거라. 더운데 에어컨 안 틀 수도 없고 너무 더운 것 같아요. 그죠? 그래도 최대한 힘을 내가지고 좀 즐겁게 영상을 담아드려 볼 테니까, 제 영상은 제가 볼 때는 한 저녁 11시에서, 아니 좀 일찍 주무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한 10시에서 12시 약간 심야 방송으로 <laughs> 조금 들으시면은 딱 적당한 텐션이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낮에 졸릴 때, 낮잠이 필요한 시간대나 뭐 이런 때 들으시면 조금 나을 것 같고, 엄청 에너지가 필요한 시간대 들으면 같이 깔아줄 수 있어요. 그래도 씩씩하게 열심히 해볼 테니까 와서 편안하게 보시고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laughs> 가세요. 아시겠죠? 여기다가 제가 이제 매금장미 심었어요. 와, 얘가 얼굴이 지금 하엽이 져가지고 쫄을 대로 쫄았거든요. 이게 좀 큼닥해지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조금 약간 휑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그죠? 그래도 이 장미의 장미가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요거 하나 심어보고, 또 이렇게 하나만 심기는 조금 아쉬우니까 제가 이 아까 보여드렸던 장미, 흑장미 여기 화분에다가는, 이 화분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여기다가 이렇게 옛날에 그런 굵은 목대에 옛날 다육들 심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렇게 그래도 지금 현재 이렇게 약간 목대를 갖고 있는 다육이가 이런 에오니움 속밖에 없어서 한번 심어볼게요. 여기다가는 도미인이라고, 이름이 도미인이래요. 아, 다 비슷비슷한 거 잘 모르겠어요. 도미인이라는데 얘가 처음에 제가 데려올 때는 조금 더 자주빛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색깔이 조금 탁하네요. 물이 다 빠져가지고. 지금 보여드리는 요것보다 조금 더 짙은 자주빛의 도미인이었는데, 그래도 한 번씩 물을 조금 줬더니 얼굴이 많이 줄어들진 않고 다리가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앞이고 그래도 잘 있는 것 같아요, 나름. 그래서 여기다가 도미인을 한번 식재를 해볼게요. 에오니움 속들은 제가 볼 때는 이 화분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색깔이 지금 많이 죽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같이 조금 묻히는 느낌이 있겠지만 단풍이 들어올 시즌에 여기하고 여기가 이렇게 어둡게 탁 무겁게 받쳐주고 이 굵은 목대가 딱 자리를 잡으면 와, 완전 잘 어울리지 않을까. 아이고, 이렇게 더운데 우리 캠핑장 창금만 키우시는 사장님이 계시거든요. 지금 오시네. 뜨거운데 어떻게 하시려고. 제일 뜨거운 시간대 오시는구만요. 이쁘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에오니움 흙을 많이 넣어야 돼가지고 큰 삽자루로 들고 왔더니, 자, 예뻐요, 예뻐. 좋네요. 제가 이렇게 더운 데 있으니까 걱정되셨나봐요. 손님분께서 서프라이즈로 이 넥쿨러? 목에다 거는 거 요거를 선물 주셔가지고 누군지도 밝히지도 않고 택배를 보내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찾았죠. <laughs> 누군지 밝히지 않고 보내셨지만 제가 찾았어요. 그래서 감사 인사도 전하고 요즘에 번갈아 가면서 하라고 여유 있게 보내주셔서 저랑 신랑이랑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이게 냉동실에다 넣으면은 금방 냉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했다가 또 풀리면 또 금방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금방 변하고, 그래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아이고, 더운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시네. 아주 더운데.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아, 이게 벌써 흙이야, 흙. 다육이 파.
이 더운 시간에 들어오세요. 옷 짜서.
이런 데다 놓고 뭐해서.
이뻐요? 예뻐요? <laughs> 예쁘대요. 예쁘다고 해주고 계십니다. 영상 찍고 있어요. 더운데 오셨어요.
눈 좀 저거
<laughs>
집이니까 요 눈이 좀 이래.
집에 있으니까 눈이 감겨?
그래서 뭐 이렇게 술 먹은 사람 마냥 막 이래.
<laughs>
여기가 사진이 보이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지금 제가 영상이 깜깜할까봐 엄청 제일 뜨거운 시간에 찍고 있는데도 이렇게 어둡게 나오네요. 그래도 예쁘죠? 이렇게 해서 일단 도미까지 해가지고 두 가지를 한번 심어봤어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으짜.
다 됐다. 이거 <laughs> 들어. 이 장갑에서 땀이 엄청 나가지고 막 밑으로 흘러서 흙이 다 붙은 거예요. 아이고, 얼마나 더운지. 이렇게 해서 도미인. 도미인 예쁘다. 매금장미도 이렇게 이제 얼굴이 커지면 진짜 더 예쁠 것 같아요. 조금 얘가 좀 살찌 빠져가지고 휑한 느낌은 있는데 어떠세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심어봤거든요. 예쁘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블랙 블랙. 근데 오늘은 꽃그림 화분이 아닌 요렇게 약간 작품 같은 화분에다가 에오니움 두 개를 심어봤거든요. 열심히 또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조금이나마 눈이 조금 즐거우시라고 심어봤어요. <laughs> 오늘 제가 또 8월 첫 영상이 되겠네요. 원래 어제 영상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어쨌든 다시 더운 또 8월이 왔지만 또 이렇게 분가 영상 하면서 또 예쁜 화분 나온 판매하면서 이렇게 또 제 영상도 봐주시면서 즐겁게 조금 힘을 내면서 8월도 함께 보내봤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래요정 최고!